하려고요. 평소에 기록만 보다가 한 번씩 머리 식히고 싶을 때 퀴즈를 푸는데 어, 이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 풀다 보면 되게 <laughs> 똑똑해. 이제 곧 시작해요.
아, 요거 샀어요. 천사 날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 작아요. 너무 작아요. 준비되었습니까? 첫 번째 문제. 드리. 다음 중 가수 싸이의 사진은?
사진은 요거죠, 요거, 요거.
오른쪽. 정답은 오른쪽 사진이죠. 오른쪽 사진이 싸이 씨였습니다. 예. 예. 오른쪽 사진이 싸이 씨였습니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우리 잼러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오늘도 아, 신나는 퀴즈 한 판을 벌이기 위해서 달려온 남자 대국민 넘버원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의 저는 저씨 저씨 잼아저씨입니다. 할 수 있다! 잼아저씨와 함께 오늘도 우승 할 수 있다! 힘차게 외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제 오늘 일요일이죠? 아, 주말 마무리, 아, 한 주의 마무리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전 특히나 진짜 그 일요일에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우리 일요일에 사랑하는 잼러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무슨 소리야, 아침에 또 나오면서 또 일요일인데 일까지 하냐고 투덜투덜하면서 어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우리 사랑스러운, 죄송합니다. 사랑스러운 잼러들 다들 식사는 하셨죠? 아, 맛있게 드셨길 바라겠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어, 날씬한 모습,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저녁을 굶었어요. 무슨 소리야. 홍어 짬뽕 곱빼기에다가 탕수육에다 군만두 서비스에다가 단무지 세 번 리필해. 아, 오늘 왜 이러지? 누가 나를 자꾸 조종하는 것 같은데? 누가 자꾸 나를 조종하는 것 같아? 제가 오늘 왜 이러는 걸까요? 제가 왜 이렇게 둘로 나뉘는 걸까요? 왜 내 안에 두 가지 인격이 나타나는 걸까요? 내 몸에 이렇게 옷이 반쪽 이래가지고 이렇게 되는 건가? 아! 왜 그래? 잘할 수 있어. 아! 잘할 수 있다고 왜 그래? 아! <laughs> 아, 나 귀 빨개졌잖아. 귀가 빨개졌어. <laughs> 자. 자, 오늘, 아, 제가 오늘 이렇게 옷을 입고 진행하는 이유가 뭔지 여러분들, 아, 아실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 잼러들 문제 읽으랴, 보기 읽으랴 너무너무 힘들었잖아요. 시간도 짧은데 다 봐야 되고 너무너무 힘들었죠. 그래서 오늘은요, 제 옷만 보고 유추하시면 돼요. 바로 이지선다 흑과 백 반반 특집입니다. 오늘 문제의 보기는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 보기가 너무 많아서 틀렸어요, 이런 거 안 통합니다. 오늘은 무조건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no 중에 오엑스 퀴즈도 있고요. 무조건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보기가 줄어들었으니까 뭐 정답을 찍을 확률은 더욱더 높아질 거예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아니야, 너무 어려울 거야. 할 수 있다니까 왜 그래? 아, 무슨 소리야. 얼마나 어려운데 잼라이브 우승하기가 그렇게 쉽냐? 아니에요. 걱 죄송하고요. 아, 오늘도 편안하게 하지 않더라도 끝까지 참여만 해도 끝까지 남아 계시다면 추첨 대상이 되니까 오늘 끝까지 오늘 아주 재밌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상금 오백만 원이고요. 노력한다는 사실 말해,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저를 아, 이뻐해 주세요. <laughs> 자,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자, 왼쪽 사진, 오른쪽 사진 중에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옷이 똑같네요. 굉장히 굉장히 어떤 스타일리시하고 멋지고 잘생기고 어, 그런 뭐 스타들인 것 같은데 어, 네이비 수트를 입었고 속에는 이제 그 머스타드 색깔, 약간 조금 머쓱하네요. 이렇게 말하니까 머스타드 색깔의 어, 폴라티를 입었는데 정답은 왼쪽입니다. 곡성의 황정민은 그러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초반 문제부터 이렇게 탈락하고 말하고 정답 멋이 중언디라고. 나는 멋있자고 입은 옷인데 여러분들이 곡성의 황정민이라고 많이 놀림을 어, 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재밌었다면 다행이고요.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문제. 번역이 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 세종대왕, 세종머왕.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요즘에 뭐 이렇게 막 하잖아요. 요런 거를 구글에서도 과연 번역을 할지 궁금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구십사 퍼센트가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오늘 힌트가 뭐였죠? 구글 번역기에 세종머왕을 입력해보자 라고 저희가 친절히 힌트를 드렸습니다. 어, 뭐 대머리를 머머리라고 하는 것처럼 세종대왕, 세종머왕. 과연 어, 정말 킹 세종이라고 정말로 번역이 잘 되는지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구글 번역기에, 번역기예요. 세, 종, 뭐, 왕 했더니 짜잔! 킹세종이라고 나왔어. 와, 대박. 말도 안 돼. 킹세종. 와, 대박이다. 다시 한번 요것도 우리가 또 짜고 쳤을 수도 있다고 이제 오해하실지 모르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세, 종, 뭐, 왕. 김태진 베스트. <laughs> 아무튼 너 요렇게 세종대왕, 세종왕. 그러면 잠깐만, 광개토 뭐왕 이런 것도 되나? 다, 모든 왕은 다 되나? 광개토 뭐왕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건 안 되네. 이거는 그냥 광개토라고만 나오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아, 무조건 이렇게 나를 또 능욕하나? 감사합니다. 왜 나를 놀려? 감사합니다. 정말 최고로 기분이. 영국 정부의 의뢰로 사회복지에 관해 만든 보고서는 베버리힐 보고서, 베버리지 보고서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베버리힐이냐 베버리지냐. 아, 베버리힐 왠지 그 엘에이의 베버리힐즈가 생각이 나고, 베버리지 뭐 음료수인가? 이게 뭐야? 아, 베버리힐 베버리지 보고서. 아, 보고서 정답을 누르셔야 되는데 아, 보고서도 못 맞히겠다. 야, 이거 두 개 너무 어려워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정답 많이 맞춰주셨네요. 팔십육 퍼센트 오만 팔천여 명이 베버리지 보고서 정확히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베버리지가 그 영국의 경제학자였던 사람이고요. 그 정부의 위촉을 받아서 천구백사십 년대, 사십이 년에 정확히 그 사회보장에 관한 문제를 연구하고 조사를 했습니다. 그 보고서를 이제 베버리지 보고서라고 하는 거죠. 아, 근데 오늘 좀 화면을 보니까 굉장히 어떤 그 저의 준비성이 되게 유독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조금 뭔가 좀 아쉽긴 한데 우리 제작진분들도 어떤 저의 준비성을 아, 이제 좀 칭찬해 주시길 바라면서, 우리 준비하는 게 뭐 없나 아무것도? <laughs> 그럼 그렇지. 우리 제작진들이 나보다 더 많은 준비를 하겠지. 가발을, 이런 가발은 어디서 나요? 와, 이런 반반 가발, 이게 닭이야? 무슨 거기 영국에 무슨 뭐 닭이야? 알았어, 알았어. 자, 갑니다. 자, <laughs> 정말 진짜. 아니, 가발을 쓰면 쓴다고 말을 해줘야지. 나 뭐 미용실에서 돈 주고 머리를 했는데 오늘. 자, 어우, 어우, 머리가 나. 자, 오케이. 신나게 신나게. 사 번 문제 주세요. 애국가 가사 하나님이 어, 괄호 우리나라 만세. 빈칸에 들어갈 올바른 가사는 보호하사, 보호하사. 자, 텐데 큰일 났네. 자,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땡땡하사. 정답은 보우하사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역시 아 자랑스러운 아, 대한민국의 우리 국민들 오만 칠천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아, 이 문제는 솔직히 어렸을 땐 조금 땐 조금 우리나라 사람 아니라고 스님 목탁님께서 말씀해 주셨네요. 예, 어떤 그 채팅이 전하는 메시지 치고는 그 닉네임이 예, 스님 목탁님. 아, 예, 목탁 소리, 청아한 소리죠. 이태호님, 안경도 반반으로 준비해 주시지요. 아, 그것까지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그것까지 좀 넘버원인가요? 어디? 아, 이거, 이거. 문제 화면으로 덮어버려야지, 이럴 때는. 오 번 문제 드립니다. 아, 판사, 판사님들이 땅, 땅, 땅 이렇게 판결을 내리잖아요. 뭐 요걸로 해서 죄송한데, 아, 뭐, 뭐 징역 몇 년에 처한다. 이렇게 판사봉을 때리잖아요. 그런데 판사봉을 쓰지 않는 퍼센트가 정답 맞춰주셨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판사 벌금을 내라 이런 규정은 없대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기사를 어, 저희가 봤는데 쥔 적조차 없는 판사님들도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무튼 고거신기님, 축구 심판 동전 안 쓰면 벌금이던데. 예, 아무튼 뭐 오늘 굉장히 어, 신박한 그런 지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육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절반 딱 푸셨기 때문에 남은 절반도 맞추시기를 바랄게요. 육 번 문제 드립니다. 다음 중 올빼미 왼쪽 오른쪽이 여러분들마다 뭐 핸드폰마다 다 다를 거예요. 자, 기출문제라는 거 말씀을 어느 쪽이 올빼미일까요? 어, 그러니까 맨들, 머리가 맨들맨들 맨들맨들한 쪽이냐 아니면 머리에 뭐 뿔 같은 게 달려있는 거. 황, 황색 요게 올빼미네요. 네, 삼만 천여 명이 정답 맞춰주셨네요. 그 머리에 요 없는 거. 이게 이제 올빼미, 올빼미랜다. <laughs> 뭔가 마음속에 이상한 단어를 내가 사용하고 있었나 봐. 올빼미였어요. 올빼미였고, 어, 어, 약간 좀 뭔가 이왕 하는 거면 나는 진짜 부탁인데 우리 제작진분들. 나 진짜 멋있는 분장 한번 시켜줘요. 막 선글라스라든지 이런 거 제, 뭐야 또 선글라스야? 반반, 반반 선글라스가, 반반 선글라스를 그새 만들었네요. <laughs> 아, 채팅창에 아이디어 주지 마세요. 이거 반반 선글라스를 만들었어. 아, 나 진짜 뭐야 이것도. 아, <laughs> 아 궁예야? 사 달러! 이제 아, 안 보여 또 한쪽 눈만 보니까. 자, 칠 번 문제. 아, 칠 번 문제 주세요. 옛 인디언들은 사람이 너무 적어서 지진이 일어난다고 생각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야, 이거 진짜 잠깐만. 앞도 잘 안 보이고. 야, 와. 없어 내가. 자, 옛 인디언들은 사람이 너무 적어서 지진이 일어난다고 생각했다. 맞으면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정답은요? 어, 어, 반반 갈렸네요. 만 칠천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어, 반대 생각을 했어요. 사람이 적어서 지진이 일어나는 게 아, 그래서 지구를 흔드는 거다. 그래서 지진이 일어나는 거다라고 인디 <laughs> 넘기나 마나. 아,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에리님, 누가 이런 안경을 <laughs> 가져왔는가? <laughs> 아, 진짜 나 멋있는 것 좀 하고 싶습니다. 예? 잼라이브 일 년 동안 진짜 정장 입고 어, 넥타이 메고 진짜 내가 멋있게 그렇게 했더니 나에게 돌아오는 건 누가 반반 안경인가? 자, 팔 번 문제 드립니다. 다음 중 빈센트 반 고흐가 그린 폴 고갱의 의자는? 아, 왼쪽 의자, 오른쪽 의자 둘 다 의자인데 이게 뭘까요? 자, 아, 아, <laughs> 아 더워. 너무 더워.
어, 가발. 가발 너무 더워. 빈센트 반 고흐. 아, 정말 뭐, 아, 이번에 오리 나왔어요? 와, 이번에도 반반 갈렸네요. 팔천팔백십이 명, 오십이 퍼센트가 왼쪽 의자를 맞춰주셨습니다. 사실은 둘 다 빈센트 반 고흐가 그린 의자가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맞히신 폴 고갱의 의자는 왼쪽 거였고, 그럼 오른쪽 노란색 의자는 뭐냐? 이거는 빈센트의 의자입니다. 아, 예. 아무튼 여기서 이제 반반이 갈렸어요. 팔천팔백십이 명. 아, 이혜진님, 오늘 처음 봤는데 원래 저러시나요? <laughs> 아니에요. 저 괜찮은 사람이에요. 저 멀쩡한 사람이고요. 그, 그 폴 고갱의 의자 말고 김태진의 의자도 있거든요. 요게 이제 잼라이브 제가 진행할 때 항상 뭐 앉아서 대기하거나 뭐 약간 다리가 아플 때, 리허설 중에 다리가 아플 때 제가 앉아서 하는 그런 김태진의 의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 바로 드릴게요. 구 번 문제 드립니다. 아유, 아유, 내려가네 의자가. 자, 다음 중 타우린 함량이 더 높은 박카스는 박카스 F, 박카스 D. 자, 타우린 함량이 더 높은 박카스. 아, 박카스 F와 박카스 D 아직도 잘 구분이 안 가거든요. 어, 이게 F가 뭐의 약자인지 D가 뭐의 약자인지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잠시 뒤에. 그런데 타우린, 아, 좀 우리 몸의 어떤 활력과도 같은 타우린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예, 검은색 옷에 흰색 가발 털어달라고. <laughs> 자, 정답은 박카스 D입니다. 이번에도 뭐 사십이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반반 정도가 갈렸어요. 박카스 D가 정답입니다. 박카스 D는 그 드링크 D거든요. 타우린 이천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고, 박카스 F는 이제 포르테예요. 타우린 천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너무 이쪽이 감겨가지고 실례가 안 된다면은 이 안경을 좀 거꾸로 이렇게 써도 될까요? 어, 이쪽 보고 싶었어. 자, <laughs> 가볼게요. Final round! 가발이 아, 막 눈에 막 들어가고 입에 들어가고 막 난리도 아니네요. 와, 자, <laughs> 앞이 안 보여. 야, 이게 눈 오는 날도 아닌데 왜 앞이 안 보이냐. 자, 마지막 문제 오천삼십 분의 대결입니다. 문제 드립니다. 초기 기독교 교회당의 중앙 부분으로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인 이곳의 이름은? 아, 신랑, 신부, 뭘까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정답은 신랑 아니면 신부 둘 중에 하나예요. 자, 아, 정답이 뭘까요? 정답은 신랑 신부. 신랑이네요.
신랑이네요, 신랑. 와, 육십사 퍼센트가 정답 맞춰주셨고요. 그 제가 뭐 신랑 입장, 뭐 신부 입장 이런 톤으로 소개했지만 그 신랑과 신부 어, 아니고요. 신랑은 이제 건축 용어 중 하나고요. nave라고도 불리는 건축 용어 중 하나입니다. 사진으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예, 중앙에서 왼쪽 쪽에 이제 넓은 부분 여기 신랑이라고 써 있죠. 성 베드로 성당의 신랑이라고 하면은 길이와 폭이 거의 같대요. 굉장히 큰 규모라고 하죠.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라고, 어, 교회당 중앙에서 모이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문제를 우리가 풀어봤고요. 우승보다 더 중요한 치킨, 치킨 스무 명 당첨자 꼭 어, 위너가 아니더라도 끝까지 남아 계셨다면 추첨 대상이 되는 겁니다. 아, 비에이치씨 반반 치킨 세트 스무 명의 당첨자 팝업 띄웁니다. 자, 과연 누굴까요? 와우, 축하합니다. 케이엠비비에이, 다샘, 숨, 야후, 퓨앙, 소소, 은서, 트와이스, 아들, 한나, 남수빈, 돌돌이, 문예솔, 신유민, 아, 또 유, 정쿠키, 진삼이, 효구리, 큐큐나냐, 아이러니 사이님, 아, 축하드립니다. 치킨 맛있게 드시기를 바랄게요. 예, 아, 콜라도 드시면서 때로는 뭐 맥주도 드시면서 치킨 목 메이지 않게 맛있게 저희가 쏘는 치킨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반 치킨이니까 예, 양념도 드시고 후라이드도 드시고 맛있게 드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위너들 만나볼게요. 과연 얼마의 상금 타가셨을까요? 오늘의 위너입니다. 네, 오늘의 위너 삼천백십팔 분이고요. 황민현님, 아, 이분 가수예요? 자, 용이다님, 콩딱어멈님, 김오전님, 흰둥스님, 별리밍님, 민트초코님, 시인통해님, 나님, 감자해님을 비롯해서 삼천백십팔 분 천육백삼 원 획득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오늘 반반 특집 무조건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 반반 특집 함께 해봤어요. 보기가 두 개니까 더 쉬운 분들도 계셨고 아, 더 헷갈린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아, 반쪽 댄스로 마감해주세요. 서른 살 원남스님, 개구리님, 개그맨이세요 하셨습니다. 아, 개그맨 아니에요. 개그맨 아니고 아, 저기 그냥 방송인이에요. 예, 아무튼 뭐 개그맨들 어, 감히 뭐 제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웃음이기 때문에 뭐 이런 칭찬 감사합니다. 내일 밤 아홉 시에도 잼라이브는 계속되고요. 내일도 모레도 계속해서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잼아저씨, 김태진에게 있어서 잼러는 뭐다? 반쪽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아, 여러분들 오늘 좋은 밤 되시고 내일부터 이어지는 또 새로운 한 주 멋지게 아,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오늘도 한번 힘차게 주문을 외쳐보죠. 할 수 있다! 아, 요 가발 썼는데 이제 마지막 어, 내적 댄스 폭발하는 댄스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어, 나 힘들어.
Jam.